마음이 편안해져. 어지러워.
아, 약하구나. 아, 인간 분신 생겼어.
모래 위에 그림을 그리면 금방 지워지는 게 참 아쉬워.
이상한 놈들 많이 만나가지고.
어떻게든 써보면
참는 게 맞죠? 아니, 저 템에서 안 참으면은
이거 성취감이 있네.
그건 생각하길, 사고하기를 멈춘 친구지.
왠지 양심에 찔려. 왜? 색으로 하자. 이건 진짜다!
일부러 안 맞추고
노란색! 색을 바꿔볼까?
끊었거든요?
이 색으로 하자. 색마다 다른 느낌. 대체. 그려볼까? 거기 조심해! 대체. 앞에
끊었다! 어휴, 괜찮은데? 할만한데?
이 색으로 하자.
라고 하는 순간 빠져나가 버리는.
색을 바꿔볼까? 어떻게 맞추는 걸까?
아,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뭐야. 뭐야?
대체 많이 아플지도 몰라.
이 비상식적인 매그너스는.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근데 캐시가 이거 먹고 있어서 열로 가야 됨. 어, 캐시 소리 났는데?
저런, 제 계획했어요.
될지도 몰라.
어디 보자.
바라보라고.
개판이다 진짜로.
아픈 건 잠깐이랍니다.
아이, 괜히 왔다 여기. 정신 나간 친구들밖에 없구만.
누군가 죽었어. 너무 힘들어. 이런 건 안 하고 싶어.
아니, 아무도 없었는데 <laughs> 알파 생긴 뒤로 몇 명이 생긴 거야 이거.
이 색으로 하자.
공속이 되게 빠르다 너.
이 색으로 하자.
인정?
잠깐만. 거기 조심해. 대체 조심해줘.
여기니? 아니었군요.
색을 바꿔볼까?
아, 노란색이 원래 좀 얇어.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색을 바꿔볼까? 색으로 하자.
아이, 누굴 잡아야 돼?
조심해줘.
아, 뇌정지 시계 왔네? 얘 뭐야? 본인의 차례가 왔나? 개 위험해 버렸고요. 닿는 줄 알았어. 피해보.
회복된 것 같아.
윌리엄이 있고 레온이 있을 텐데.
뭐가 나올지 몰라서. 놓친 부분이 많네. 대체 조심해줘. 색을 바꿔볼까?
아, 뭐야. 다 됐는데.
이 색으로 하자. 날 도와줘. 잘 안 보일 거야. 그려볼까? 거기 조심해.
공식을 남겼구나.
위험만 하려고 했는데. 대체, 대체. 이 색으로 하자. 이 색으로 하자. 회복된 것 같아. 이 색으로 하자. 그리고 싶지 않았는데.
맛있는데?
왜 지금도 무서울까?
위클라인을 차지하는 쪽이 이 게임을 지배할 수밖에 없다.
그림 도구로 쓰고 싶은데.
6명밖에 안 남았고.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근데 나는 너무 머니까 너희들끼리 견제 좀 해줘. 견제를 하고 있는 건지
연못을 그려볼까? 색을 바꿔볼까?
그냥 아무도 관심이 없는 건지. 이거 아무도 관심 없다. 제발 일로. 아니, 거기 아니야.
우와, 진짜 보이잖아.
일로 와줘. 마음 고쳐먹어. 그쪽 아님. 아, 절로 가면 이제 경쟁이 좀 있을 텐데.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대체 터져라. 많이 아플지도 몰라. 이 색으로 하자. 잘 안 보일 거야. 그림 그려볼까?
아니, 얘들 왜 관심이 없지, 위클에?
색을 바꿔볼까? 잘 안 보일 거야.
뭐지? 왜 다들 관심이 없어, 위클에?
대체 색을 바꿔볼까?
와이어 발사.
대체 아? 대체
걸리면 볼만하게.
조심해줘. 색을 바꿔볼까?
조준 발사.
<laughs> 미니게임이다. 여기?
이 색으로 하자.
파란색은 피하기 힘들걸?
누군가 죽었어.
여기?
조심해줘.
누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설치 완료.
색을 바꿔볼까?
조절 활성. 어느 쪽일까?
지송.
칠해볼까? 이 색으로 하자.
사라졌네.
가장 효율적인 선택.
아, 나딘이랑 너무 재밌게 놀다 보니 <laughs>
아쉬워.
아쉽네요.
이 색으로 하자. 죽이고 싶지 않았는데. 이 정도면 괜찮은 거겠지? 칠해볼까?
개어지럽네. 뭐냐 이 상황은?
목탁 소리는 들리지 않는구나.
너희 뭐 세트야? 둘이서 하나 뭐야 이건 또. <laughs> 멧돼지가 좀 도와줘야 쓰겄다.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이 색으로 하자. 그래! 노란색! 그거나 걸렸네.
아니 개어지럽네 게임? 이거 게임 맞냐?
물에 빠지긴 싫어.
아, 죽음의 인성존까지 왔으면 다행이다.
누군가 죽었어. 아무도 없어요?
여기까지 왔으면 살만하지. 뭐 매그너스 3명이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조금만 쉴래.
여기는 실비아 데려와도 못 잡어.
물에 빠지긴 싫어.
뭘 여기를 따라오고 있어.
이럴 수가. 진짜 시체야. 대체 움직이지 말아줘. 색마다 다른 느낌. 아, 옷에 묻을지도 몰라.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없을 거야.
교체. 이 색으로 하자. 그림 그려볼까?
빈틈투성이네. 잠깐 이거는
색으로 하자. 노란색!
운명이
아, 게임이 이상해.
그림만 그리면 되는.
빈틈투성이네.
갓게임이네 진짜로. 좋네요.
어지러워. 누가 갑자기 나타나진 않겠지?
요건 별로 안 좋네요.
이건 거기 조심해.
잔혹한 이야기.
나 도와줘.
살기 위해서 썼습니다.
어떤 엔딩인가요?
노란색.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단다.
색을 바꿔
하고 싶은 적 있으세요?
이 색으로 하자.
들려드릴게요.
가자라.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수화도 좀 상성이 이기기 힘들어.
이제 최종장이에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얘가 달라붙는 애들 상대로 되게 할 게 없어서.
넘어지면 안 되는데. 노란색. 많이 아플지도 몰라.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들려드릴게요.
이 색으로 하자.
괜찮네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울지 말아줘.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요. 마음대로 도와주셨네요.
하자.
하지만 이건 수화가 건방 졌다랄까?
길이 꽤 좁은 것 같네요.
딜교환이 꼬이면 뒤로 빼야 되는데 애들이 왜 이렇게 상남자처럼 하지? 그래도 이길 수 있다는 그런 건가?
이럴 수가. 진짜 시체야. 가자라. 될지도 몰라. 마다 다른 느낌. 대체 노란색. 움직이지 말아줘.
제 전문이니까요.
다들 마력을 어떻게 맞추는 걸까?
금방 끝납니다.
대체
조심해. 사라졌네.
색을 바꿔볼까?
날아버려야지.
될지도 몰라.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좁은 길. 좀 그런데.
대체
예?
잘 가.
넘어지면 안 되는데.
날아버려야지.
누구?
아, 이걸 못 맞춘 건 좀. 아, 내가 생각이 있었는데
색으로 하자. 움직이지 말아줘.
궁극의 콤보 한번 해볼라 했는데 이 셀린들은 거리를 되게 쉽게
날아버려야지.
마력을 어떻게 맞추는 걸까?
주기 때문에 궁극의 콤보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일부러 나도 거리 좀 주면서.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안녕. 조심해. 폭발하니까.
예?
날아버려야지.
도망가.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못하는 걸 보여줄게.
색마다 다른 느낌.
QW 맞추기가, 아니 Q 맞춘 다음에 노란색 W 맞추기가 상당히 쉽지 않네.
이젤이나 캔버스가 있으면 좋겠다. 색을 바꿔볼까?
근데 궁극의 콤보 안 쓰고 안정적으로 하면 할만할지도? 다시 해볼까? 셀린이면은 보통 싸움 잘 안 피하거든요? 내 생각에 일로 가면 셀린 있을 듯? 셀린이랑 다시 한번 해보자.
양궁장은 이렇게 생겼구나. 색마다 다른 느낌.
잘 가.
색을 바꿔볼까?
날려버려야지.
색을지도 몰라.
아, 왜 빵빵이 무섭구나. 큰일 날 뻔.
색을 바꿔볼까?
셀린이 시야가 나보다 좀 딸리네.
색을 바꿔보고 싶은데.
딱 보니까 양궁장일 것 같더라. 그 오메가가. 셀린이 자꾸 이 근처에 있는 걸 보니까. 아니 귀신같이 매그 2명 일로 오는 거 실화냐?
이 색으로 하자.
안녕. 조심해.
색을지도 몰라.
매그 3명 일로 온 거 실화냐?
노란색! 그림 그려볼까?
나 그냥 갈래? 여기서 하기 싫다. 미드이라서.
안녕. 폭발하니까.
양궁장은 이렇게 생겼구나.
에이, 구경만 할까? 진짜 게임 개더럽다.
진짜 신기해.
<laughs>
도와줘. 색마다 다른 느낌. 잘 안 보일 거야.
아니 쿨감. 아니 그리고 뭐 진짜 칼라로 연결돼 있나? 당연히 뭐 서로 할 거 다 한 것처럼 그냥 다들 서로 시체 본 다음에 갈 길 가네.
가만히 있어줘.
지들끼리는 궁 없으니까.
파란색 조심해줘.
아니 뭐야 이거. <laughs>
노란색, 빨간색.
스쿼드냐?
정말 미안해.
매그너스 분신술도 쓰네.
이럴 수가. 정말 미안해.
아니 이 게임이란 뭘까 생각하게 돼. 저 아까 매그너스들 계속 만나니까 이 게임은 뭘까?
할지도 몰라. 색을 바꿔볼까? 연못을 그려볼까? 조심해줘. 할지도 몰라. 색으로 하자.
까마귀!
부르셨나요?
칠해볼까?
얕보이면 죽는다.
색을 바꿔볼까?
캐시는 그런 친구야.
색을 바꿔볼까? 터져라!
어디
회복된
진정하세요. 극약 처방이에요.
아?
아이, 뭔 귀신같이 매그너스 등장. 아니, 저거 매그너스는 죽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3명 계속 살아있어.
머리가 핑핑핑. 감자를 보니까
어딜 가도 매그너스가 있어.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칠해볼까? 색을 바꿔볼까?
조급함은 실수를 부르지.
아, 지들끼리 놀 때 그냥 쇼이치랑 싸우죠.
색마다 다른 느낌.
아, 귀신같이 왔네? 야, 티밍 포지션 기가 막히다, 니들. 제가 티밍이란 말 잘 안 한다 했잖아요, 요새는.
마음이 편안해져.
근데 그냥 대놓고 티밍 포지션인데, 이거는?
색을 바꿔볼까? 잘 안 보일 거야. 두 개나 걸렸네.
아,
색으로 하자.
어디 볼까요?
색을 바꿔볼까?
경계를 늦추지 마. 누군가 죽었어.
Good game.
좀 더 잘했다면.
아유, 나 이 게임 못하겠다. 갈래요. 띠아로 살아남기에는 너무 힘든 섬이다. 나도 저걸 잘 잡는 실험체를 하던가 해야지. 그냥 이건 좀 <laughs> 띠아로는 좀 힘들다.